여성을 위한 세련된 쿼츠 시계, 오늘의 패션에 어울리는 럭셔리 시계 리뷰. 아니 웬걸, 작고 세련된 여성용 메쉬 스트랩 시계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시계를 꺼내봤는데요. 다이얼 직경이 25mm로 작아서 손목에 딱 맞게 착용할 수 있었고요. 케이스 두께는 7mm라 얇고 가벼워요. 밴드 길이는 22cm이고 폭은 11mm라서 적당한 크기고요. 은색이라 깔끔하고 다양한 옷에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마른 체형이라면 조금 커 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시계 자체는 괜찮았지만 팔목 사이즈 맞추기가 살짝 아쉬웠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귀엽고 세련된 여성 시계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시계를 꺼내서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작은 다이얼이 포인트로 아주 아기자기하고요. 밴드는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부드러워 보였어요. 쿼츠 무브먼트 덕분에 시간도 정확하게 맞춰지고요. 이거 물에 저항도 해줘서 일상에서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겠고요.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세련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서 다양하게 연출 가능하겠죠? 완전 귀엽다는 리뷰가 많은 이유가 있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여성 시계를 하나 소개할게요. 은은한 쿼츠 무브먼트가 매력적인데요. 보자마자 케이스 형태가 rectangle이라서 깔끔해 보였고요. 배터리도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 다이얼 창은 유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튼튼해 보였고요. 이 시계는 고농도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대요. 케이스를 열고 착용해보니 심플한데도 스타일이 살아있었고요. 매일 의류 매칭이나 선물로도 딱인 것 같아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웠어요. 강추합니다. 그럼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